여러분, 여기 보세요. 슬아 아빠 손에 있는 이 작은 장치는 투나이 FireFly 차량용 블루투스 리시버입니다. 원래 차량에서 블루투스로 음악을 들을 때 사용하라고 만들어진 제품이지만 오디오 시스템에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만큼 안정성과 성능을 보장합니다. 단 오만 원대의 비용으로 이 장치를 활용해 분리형 오디오 시스템을 무선 오디오로 변신시킬 수 있다는 사실, 믿기 어렵지 않으신가요? 비싼 무선 오디오 시스템이 아니더라도 합리적인 가격에 고음질을 경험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스마트폰과 아이에프아이 고 링크를 활용해 유선 연결로 고음질 음악을 재생하는 방법을 소개했었습니다. 유선 연결은 음질면에서 뛰어난 장점이 있지만 스마트폰이 케이블에 연결되어 있어 이동성이 제한되고 케이블이 동작을 방해하거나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더 간단하고 자유로운 무선 연결 방법을 소개하려 합니다. 투나이 FireFly 차량용 블루투스 리시버는 작지만 특별합니다. 디에이씨가 내장되어 있고 소니 LDAC 코덱을 탑재해 안드로이드 스마트폰과 연결하면 무선으로도 고음질의 음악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AUX 단자를 통해 프리앰프에 손쉽게 연결 가능하며 무엇보다도 블루투스 오 점 영과 LDAC 코덱의 조합 덕분에 끊김없는 안정적인 음원 전송이 가능합니다. 유선 연결의 불편함 없이 누구나 손쉽게 무선 오디오 시스템을 구성할 수 있는 방법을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슬아 아빠의 프리앰프와 파워앰프로 구성된 분리형 오디오 시스템이 이 작은 블루투스 리시버를 통해 어떻게 무선 오디오로 변신하는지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슬아 아빠의 이 단 분리형 앰프가 사 단 분리형 앰프로 업그레이드 됩니다. 궁금하시죠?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제 투나이 FireFly 블루투스 리시버를 슬아 아빠의 분리형 앰프에 연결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볼게요. 먼저 리시버의 AUX 단자에 삼 점 오 밀리미터 스테레오 에프 투 투 알씨에이 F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그리고 이 케이블의 알씨에이 F 단자에는 알씨에이 투 피 케이블의 한쪽 끝을 연결해야 합니다. 이렇게 연결된 알씨에이 투 피 케이블의 반대쪽 끝을 프리앰프의 알씨에이 입력 단자에 꽂아주면 됩니다. 연결은 이렇게 간단합니다. 블루투스 리시버와 앰프를 연결하는 데 필요한 건 이 정도로 끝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리고 전원 공급을 위해 리시버의 유에스비 에이 포트를 대용량 보조 배터리에 연결했습니다. 보조 배터리를 사용하면 장점이 꽤 많습니다. 무엇보다도 정전기나 잡음 걱정 없이 안정적인 전원을 제공해준다는 점이 좋아요.
대용량이라서 긴 시간 동안 음악을 재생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이제 리시버와 앰프가 연결되었으니 스마트폰과 블루투스를 페어링하기만 하면 됩니다. 슬아 아빠가 사용하는 스마트폰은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입니다. 이 스마트폰은 이미 투나이 FireFly 블루투스 리시버와 블루투스로 페어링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단순히 연결된 것만으로는 LDAC 코덱이 활성화되었는지 확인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이를 확인하려면 개발자 옵션을 활성화하고 블루투스 오디오 코덱 설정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여기서 엘디에이씨가 활성화된 것을 확인할 수 있다면 FireFly 리시버가 고음질 코덱으로 안정적으로 연결된 상태라는 뜻입니다. LDAC 연결을 확인한 뒤 슬아 아빠는 스마트폰에서 직접 음원을 재생해봤습니다. 장시간 음악을 재생하며 끊김없이 안정적으로 소리가 출력되는지도 확인할 수 있었죠. 엘디에이씨의 장점은 무선 연결에서도 유선에 가까운 고음질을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일반 블루투스 코덱과 비교해 훨씬 높은 bitrate로 데이터를 전송하기 때문에 무선 환경에서도 탁월한 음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만 원대의 가격대에 불과한 이 작은 블루투스 리시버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음질의 음악을 감상할 수 있다는 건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제대로 된 프리앰프와 파워앰프를 갖춘 상태라면 고가의 소스기기를 사용하지 않아도 가성비 좋은 장치를 활용해 큰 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고음질 음악을 즐길 수 있습니다. 슬아 아빠의 작은 모니터에는 다크원 포 트윅 스킨이 적용된 푸바이천이 띄워져 있습니다. 브이유 레벨 미터가 움직이며 무손실 음원이 재생되는 모습은 시각적으로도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지금부터 푸바이천에서 재생되는 무손실 음원을 블루투스를 통해 슬아 아빠의 분리형 오디오로 전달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앞서 차량용 블루투스 리시버를 활용한 무선 오디오 구성 방법을 소개했지만 이번에는 오디오 전용 블루투스 리시버인 누프라임 비티알 에이치디를 활용해 더 높은 수준의 무선 오디오 시스템을 구성해 보려고 합니다. 비티알 에이치디는 차량용 블루투스 리시버와는 다르게 디에이씨가 내장되어 있지 않아 별도의 디에이씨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슬아 아빠는 누프라임의 디에이씨 나인 엑스를 분리형 오디오에 추가했습니다. 차량용 리시버가 간단함과 저렴한 비용이 강점이라면 비티알 에이치디는 별도 디에이씨와의 조합으로 더 고급스럽고 유연한 오디오 시스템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디에이씨 나인 엑스와 비티알 에이치디는 같은 브랜드 제품이라 연결이 매우 간단합니다. 전원은 유에스비 케이블로 디에이씨 나인 엑스에서 공급받고 디지털 신호는 아이투에스 인터페이스로 전달합니다. 여기서 아이투에스는 오디오 장치 간 디지털 신호를 고속으로 전송하며 간섭을 최소화해 음질을 극대화하는 인터페이스입니다.
연결에는 일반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사용할 수 있어 추가적인 번거로움 없이 구성할 수 있습니다. 코덱 측면에서는 차량용 리시버의 엘디에이씨가 더 우위일 수 있지만 에이피티엑스 에이치디 코덱 역시 고품질의 음질을 제공합니다. 특히 별도의 오디오 전용 디에이씨와 결합되었기 때문에 음질은 더욱 향상됩니다. 디에이씨 나인 엑스는 단순히 디지털 신호를 아날로그로 변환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소리의 공간감과 볼륨감을 더해줍니다. 결과적으로 차량용 리시버를 사용할 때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의 풍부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디에이씨 나인 엑스는 프리앰프 기능도 겸하고 있지만 이미 피알에이 나인 엑스라는 훌륭한 프리앰프가 있기 때문에 디에이씨 나인 엑스의 볼륨은 고정 상태로 설정하고 피알에이 나인 엑스에서 볼륨을 조절하면 됩니다. 이렇게 시스템이 확장되면서 슬아 아빠의 분리형 오디오는 이 단에서 사 단으로 변신하게 되었습니다. 구성이 조금 복잡해 보이지만 누프라임의 트리거 기능 덕분에 마치 올인원 앰프처럼 운영할 수 있습니다. 프리앰프의 전원을 켜기만 하면 모든 장치가 자동으로 켜지는 시스템 덕분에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여기에 슬아 아빠의 피씨에는 비티 더블유 식스라는 최상위 블루투스 동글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동글은 에이피티엑스의 최상위 코덱까지 지원하며 현재 판매되는 제품 중 유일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비티 더블유 식스와 비티알 에이치디를 페어링하면 크리에이티브 앱을 통해 에이피티엑스 에이치디 코덱으로 연결되며 이때 리시버의 엘이디가 오렌지색으로 바뀌어 코덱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푸바 이천의 출력 장치를 비티 더블유 식스로 설정하면 피씨에서 재생되는 무손실 음원이 무선으로 슬아 아빠의 사 단 분리형 오디오로 전달됩니다. 이 과정은 차량용 리시버보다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하이파이 오디오 환경을 블루투스를 통해 구현하려는 사용자에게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소리를 들어보면 유선 연결과 비교해도 차이를 느끼기 어려울 정도로 훌륭한 음질을 제공합니다. 일반 블루투스 리시버와는 차별화된 고음질 그리고 누프라임 시스템 간의 완벽한 조화 덕분에 하이파이 무선 오디오를 새로운 차원에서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 면에서는 차량용 블루투스 리시버를 사용했을 때보다 비용이 들지만 블루투스를 활용해 고음질의 무선 오디오 환경을 구축하려는 사용자들에게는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구성을 통해 편리함과 고음질을 모두 경험할 수 있다는 점에서 블루투스 기반 무선 오디오의 장점을 보여줍니다.
차량용 블루투스 리시버와 오디오 전용 리시버를 비교하며 각각의 장단점과 활용 방법을 살펴봤습니다. 블루투스를 활용한 무선 오디오 구성은 요즘 대세로 자리 잡은 네트워크 플레이어와 비교했을 때 설치와 사용이 간단하고 별도의 네트워크 환경이 필요하지 않다는 점에서 큰 장점이 있습니다. 적절한 기기와 구성을 통해 유선 연결에 버금가는 무선 하이파이 오디오 환경을 손쉽게 구현해보세요. 음악 감상의 즐거움이 한층 더 깊어질 것입니다.